지금 좀 쉬었다가 나와서 계곡에 도착을 했.
가평에서의 첫 고기.
고기 들어갑니다.
별 효과가 없죠? 소금, 소금, 소금.
판이 아직 달궈지지 않았네요.
오빠 소금 갖고 왔는데? 아, 이거를 그릇을 더 갖고 와야겠네.
왜?
Waking when the sun's down, riding again, we're going out on our first date. You and me are thrifty, so go all you can eat. Fill up your bag and I fill up the plate. We talk for hours and hours about sweet and sour and how your family's doing okay.
고기를 구워서 먹고 있어요.
Cheers.
나도. Cheers.
그건 줄 알았는데 새 거였어 이거.
그거 왜 있는 거지?
저번에 회 살 때 그때 많이.
아, 줬어요?
아니.
연기.
연기가 너무 많으신데 느낌이 어떠십니까 지금?
아,
장아님 살려.
너무 슬퍼요. 게 많아.
이거 봐라 이거.
응. 자, 저희는 밥을 다 먹었고요. 오빠 불을 피우고 있어요.
이게 너무 힘듭니다.
쉽지가 않습니다. 엄청 잘 타, 진짜.
됐어. 장아님이 끓여준 라면.
제대로 잘 먹어.
장아님이.
동영상이에요. 여기를 보시죠.
여기가 어디?
여기는 어디죠? <laughs> 여기는 숲속의 글램핑장입니다.
가평 숲속의 글램핑장입니다.
저희는 아침을 먹고 이제 떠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택시를 기다리고 있는데요.
혹시 세수는 하셨나요?
<laughs> 잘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선크림은 발랐어요. <laughs>
다급히 왜 얼굴을 가리시죠?
아, 어쨌든 자, 경치가 너무 좋죠?
사진이에요?
동영상 둘 다예요.
이거 보여주세요. 자, 저희는 배를 타러 갑니다. 감사합니다.
Oh, baby.
반갑습니다.
하늘 자전거.
저까지 가네요. 돌아가네.
이거 꽤 좀 그래도 긴 것 같은데?
자, 저희는 자전거를 빌려왔어요. 타고 가볼 거예요. 안녕.
한번.
선생님? 아, 찍고 있던 거 맞아요?
야.
자, 완벽하죠? 완벽한 저희 드라이빙 실력을 보시죠.
속도 지금 걸어가는 것보다 더 느린 것 같습니다, 선생님.
아, 네, 가까이 오지 마! 가까이 오지 마요! 가까이 오지 마! 아! 안녕!